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필자의 주장 파악 유형은 글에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은 필자의 중심 주장이나 태도를 지문 전체의 내용과 논리 흐름을 통해 간접적으로 유추하는 문제예요. 반복되는 중심 소재를 파악하고 필자의 입장이 그것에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를 판단해줘요. 지나치게 구체적이거나 예시 중심인 선택지는 소거하고 단순한 정보의 나열만 하거나 과도한 추론이 포함된 것도 역시 오답이겠죠. 필자의 주장을 담고 있는 표현의 예시로는 clearly, obviously, should, must, need to, believe, think 등과 같은 표현들이 있죠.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The study of literature, 문학의 연구는 has repeatedly, 반복적으로 failed to recognize, 인식하는 것을 실패해 왔습니다. The influence of modern musical lyricists, 현대의 음악 작사가들의 영향을요. And 그리고 their, 그 작사가들의 contributions to the evolution of language, 언어 발전에 대한 기여를 인식하지 못해왔어요. 자, 그러면 현대 음악 작사가들의 기여를 인식해야 된다. 인정해야 된다. 영향을 인정해야 된다. 이게 필자의 주장이겠죠, 반대로. 자, 이어서 볼까요? Unlike Shakespeare, 셰익스피어라는 달리 who has been studied, 연구되어지고 and celebrated, 추앙받았던 for his development of the English language, 영어라는 그 언어의 발달에 관련해서 연구되고 그리고 추앙되었던 거죠. Particularly, 특히 in vocabulary, 어휘와 and grammatical structure, 문법적인 구조에 있어서요. 그렇게 추앙받았던 셰익스피어와는 달리, 자, 우리는 누구 얘기를 하는 거예요? Modern songwriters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죠. 현대 작사가들은 have experienced, 경험해 왔습니다. Restraints, 제약을 경험해 왔대요. On the acknowledgement, 인정받는 것에 제약을 경험해 온 거죠. Of their contribution, 그들의 기여에 관련해서요. And 그리고 largely, 대체로 been ignored, 무시되었대요. 자, 그럼 modern songwriter는 제약을 받고 그리고 무시당했다. 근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반대 의견인 거죠. 이어서 볼까요? Over the past century, 지난 한 세기 동안 we have witnessed, 우리는 목격해 왔습니다. An explosion of incredible literary works. 엄청난 문학 작품들의 폭발적인 증가를 목격해 왔죠. By these artists, 이러한 예술가들에 의해서요.
Who, 그들은 through their music, 그들의 음악을 통해서 have used, 사용해 왔죠. Linguistic manipulation, 언어적인 조작을 사용해 왔고 and storytelling, storytelling을 사용해 온 거죠. To enrich our language and literature, 우리의 언어와 그리고 문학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요. Producing lyrics of distinct and complex imagery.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그들을 추앙해야 된다. 이러한 내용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만들어내면서 그 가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독특하고 그리고 복잡한 상상을 담은 가사를 만들어내면서 songwriters, 작사가들은 have had, 가져온 거죠. An incredible, 엄청난 literary impact, 문학적 영향을 가져왔어요. On our language, 우리의 언어예요. Their remarkable works, 그들의 그러한 훌륭한 작품들은 including influences on modern language development, 현대 언어 발전에 미친 영향을 포함해서 그들의 작품들은 must be recognized, 드디어 나왔죠. 인정받아야 된대요. In the field of modern literature, 현대 문학 분야에서 인정받아야 된다. 자, 인정받는 게 실패했지만, 인식을 못 해왔지만 인식을 받아야 된다라고 마무리를 한 거죠. 자, 그래서 선택지 일 번 볼까요? 독특하고 복합적인 이미지 표현 기법을 작사 과정에 적용해야 된다. 자, 아니죠. 독특하고 복잡한 이미지라는 내용은 나왔지만 그게 주 내용은 아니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었어요. 이 번 집약적인 내용은 답이 될 수 없어요. 가사를 통해 작사가들이 언어와 문학에 기여한 바를 인정해야 된다. 드디어 인정해야 된다는 부분이 나왔죠. 선택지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삼 번 셰익스피어의 작품이 영문학 발전에 미친 영향을 분석해야 된다. 자, 셰익스피어를 말려, 말하려고 한 게 아니라고 했죠. 지금 작사가들 얘기하려고 셰익스피어 내용을 그냥 가지고 온 거죠. 사 번 문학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 스토리텔링 기법을 이해해야 된다. 이것도 너무 집약적이죠. 오 번 문학 작품과 가사에 사용되는 언어의 차이를 연구해야 된다. 자, 이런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어요. 결국 선택지 이 번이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필자의 주장을 담고 있는 것이겠네요.